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니엘서의 마지막 장 다니엘 십이 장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장은 막연한 미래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려움을 조장하는 예언서도 아닙니다. 이 말씀은 끝을 향해 가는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주시는 마지막 안내서입니다. 지금 세상은 혼란스럽습니다. 전쟁과 재난, 거짓과 혼돈이 끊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이 묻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쯤 와 있습니까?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은 이미 답을 주셨습니다. 그 답이 바로 다니엘 십이 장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마지막 때는 평탄하지 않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전례 없는 혼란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 쉬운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환난보다 먼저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보호입니다. 미가엘 천사가 하나님의 백성을 호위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환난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말세는 공포의 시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 더욱 분명해지는 시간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여기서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죽음이 끝이 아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수치가 갈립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분명히 하시기 위함입니다. 지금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땅의 성공입니까? 사람의 평가입니까? 아니면 영원히 남는 하나님 나라입니까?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은 말세 성도의 모습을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말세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큰 소리를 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두려움을 퍼뜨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혜 있는 자입니다. 지혜란 무엇입니까? 상황을 정확히 읽고 말씀 위에 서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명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말세 성도의 사명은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빛으로 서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묻습니다. 이 일이 언제까지니까? 그러자 하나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하라. 지식이 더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날짜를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준비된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말세 신앙은 추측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마지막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끝까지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신앙은 빨리 가는 것이 아닙니다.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중간에 낙심하지 않는 것, 환경 때문에 믿음을 내려놓지 않는 것, 사람 때문에 주님을 떠나지 않는 것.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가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까지 이르라. 너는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내 몫을 누릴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말씀 위에 서십시오. 환난이 와도 믿음을 놓지 마십시오. 우리는 끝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광을 향해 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말씀과 기도로 깨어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